안녕하세요. RE태교 신농부입니다. 이번 방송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태교와 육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로 예고했는데요. 그 전에 신농부가 누구인지에 대해 궁금하실 것 같아 잠깐 소개하고 갈게요. 신농부의 본명은 신혜정입니다. 신농부는 필명으로 시작했어요. 결혼하고 나서 옥상 텃밭을 가꾸는데 이때 친구를 만나면 텃밭 이야기만 한다고 해서 친구가 신파머라는 별명을 지어주었어요. 그 무렵부터 필명을 신농부로 사용했습니다. 음, 파머? 한글로 하면 농부. 네. 제 성인 신과 새롭다는 신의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농사와 인생이 비슷하더라고요. 씨 뿌리고 정성 들이고 수확하고요. 농사는 정성과 노력이 없으면 안 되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더라고요. 주변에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영향을 받았어요. 사람 사는 것도 농사와 같더라고요. 실제 농사를 짓는 농부이기도 하고요. 인생을 농, 농사에 연결짓다 보니 제 인생 농사를 잘 짓고 싶어서 신농부라는 필명을 쓰게 되었습니다. 실제 나이는 사십이고요. 노는 걸 좋아하고 이제 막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글쓰기에 관심이 많고 아는 것과 먹는 걸 나누는 걸 좋아하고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고 여행과 먹는 걸 좋아하고 저는 완도에서 태어났고요. 완도 출생의 남편과 살고 있으며 서울이 고향인 다섯 살 남아의 엄마입니다. 학창시절의 꿈은 선생님, 유치원 선생님, 현모양처였습니다. 실제 직업은 했던 거는요. 백화점 로드샵의 판매직이었고 경리직, 영아 방문학습지 교사, 초중고 리더십 강사, 클래스 매니저를 거쳐 전업주부이고요. 한때 팟캐스트 꿈꾸도 만년필이라는 글쓰기 프로그램을 운영도 했습니다. 태교 방송을 시작한 이유는 저도 그랬고 대부분의 예비 부모들은 태교는 태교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태교는 시작이지 끝이 아니었습니다. 태교는 육아의 준비 단계임을 알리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태교 방송을 시작으로 해서 육아 방송, 유아놀이 방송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한 육아는 정답이 없다입니다. 이게 맞다고 생각해 하다 보면 틀릴 때도 있고요. 가끔은 아이가 잘못한 걸 알면서 혼내지 않고 넘어가야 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마다 성향이 다 다르고 양육자의 성향도 다 달라서요. 정답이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확실히 한 가지는 아기야 잘 놀아야 한다는 겁니다. 질 좋은 놀이 시간, 상호작용 시간이 확보돼야지 아이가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랍니다. 아이와 보내는 질 좋은 시간, 이것만은 정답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제 소개 조금과 제가 태교 방송을 시작한 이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다음 방송은 추석도 지나고 저에게 힐링이 되는 방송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음 방송도 기대해 주세요. RE태교. 만약 태교를 다시 할 수 있다면 실제 육아 시 예상되는 어려움이 어떤 건지 한번 써보고 싶어요. 저는 막연히 시작했다 어려움이 닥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울기도 했고요. 그래서 미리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어려울 때 어떤 게 있을지, 그 다음에 그거를 실제 닥쳤을 때 어떤 사람에게 도움을 받고 어떤 시설을 이용하면 될지에 대해서요. 제가 친구들을 만나고 나서 어려운 것을 한번 적어봤어요. 혹시 여러분이 예상되는 어려움과 같을지 다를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기를 안다 떨어뜨릴까봐 걱정이다. 혼자 목욕시킬 일이 걱정. 양치 방법을 몰라 걱정이다. 아기가 까다로운 아기일까 우려된다. 아기가 어떤 모습으로 웃을지 보고 싶다. 좋은 육아용품 고르기가 어렵다. 아기가 아토피 생길까 걱정이다. 좋은 어린이집 찾는 방법을 알고 싶다. 아기가 낮과 밤이 바뀔까 염려된다. 아기가 아프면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 소아청소년과를 어디로 다녀야 할까? 지금까지 신농부였습니다.